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채상병 청문회에 이어 김건희 청문회, 거짓신인 청문회 특검은, 네, 이 거짓신인 이병철 양자다, 박정희 비선이다, 네, 공중부양한다, 축지법 쓴다, 이자에 대한 청문회와 특검이 필요하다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자가 박근혜 정치인과 결혼하기로 했다 해가지고 감옥살이를 했습니다. 그 이후로 감옥에서 나와가지고 계속 사회적 물의를 일으켰어요. 네, 그리고도 이번에도 또다시 이병철 양자다, 박정희 비선이다 떠들어대고, 뒤에서는 천국 티켓을 판매하고, 그리고 또 예, 천사를 판매하고 죄사함을 판매하면서 재림예수다, 미륵불이다 이러고 있습니다. 이자에 대해서 이거 청문회 특검이 필요하다. 그리고 지금 수사관이 교체가 되고 또 더불어서 경기 북부 경찰청장이 교체가 됐다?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정황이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자가 도대체 뭐길래, 이자는 돈 자랑만 하죠. 돈 자랑. 자기가 삼 년 만에 뭐 몇백억의 재산이 늘어났다 하면서 돈 자랑을 하고 있고, 그렇게 언론 방송에서 이자의 문제점을 그렇게 지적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경찰, 검찰이 꿈쩍 안 하고 있어요. 수사관 교체, 그것도 기가 막혔는데, 그런데 경기북부 경찰청장이 교체됐다? 경기북부 경찰청장이 소환이 불가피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압수수색까지 진행이 됐어요. 이런 정황에서 지금 모든 게 올스톱이 된 그러한 정황이죠. 지금 이자가 압수수색된 지가 벌써 두 달, 그리고 거의 칠십 일이 돼갑니다. 칠십 일이. 이런 정황인데요. 이제는 청문회와 특검 외에는 방법이 없다. 그리고 이 거짓 신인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반사회적인 종교들, 이 반사회적인 종교들은 이 교주들을 불러다가 이거 청문회 해야 돼요, 이거. 그리고 특검을 해야 합니다, 이거. 특검 안 하면은 지금은 지금 대한민국의 황금 만능주의 사회가 됐기 때문에 이자들이, 반사회적인 종교들이 아주 돈이 너무 많은 거죠, 돈이. 돈이 많고 변호인들을 아주 뭐 너무나 많은 변호인들을 선임해가지고 서민들이 저항할 수 없는 거예요, 신도들이. 그런 상황들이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. 그 대한민국에 정의로운 정치인들이 없다라는 것이 참 슬픈 현실이고요. 이 채상병 청문회를 보면서, 그리고 이제 김건희 청문회 예고를 보면서 이 거짓 신인 청문회가 필요하다. 이자는 특검이 필요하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반사회적인 종교 피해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? 그래서 이 반사회적인 종교로 인해서 가정이 파괴되고 한 사람의 인생이 파괴되고 그 영혼이 파괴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가 그냥 방치시켜 둔다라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러한 자들이 보면은 뭐 경찰 과장이 많이 도와줘, 뭐 이런 녹취록이 터졌죠.
그리고 그 녹취록이 방송에 공개되지 않은 게 한두 가지가 아니, 아닙니다. 뭐 그 최측근으로 어, 보이는 그러한 자들이 발언한 그 녹취록 보게 되면은 뭐 경찰 어, 서장이 구십 도로 어쩌고 저쩌고, 뭐 그 위에 경찰서장 위에 경찰 고위 간부가 어쩌고, 뭐 조폭이 어쩌고, 뭐 별의별 또 각종 정치인들과 연계돼 있는 부분들부터 해가지고 기가 막힌데 이건 게이트 수준입니다. 그래서 이 거짓 신인 같은 경우에도 청문회를 하고 특검을 해야 한다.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이거 언제나 우리나라가 이 반사회적인 종교에 대해서 칼을 들이댈 수 있을까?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. 이성과 상식과, 상식과 합리를 벗어난 예, 그러한 예, 이 종교 행위들, 누가 봐도 과거에 심판받았던 거 아닙니까? 응? 뭐 천국 티켓을 판매한다. 이거 역사적으로 심판받은 거 아니에요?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이 이러한 부분들을 그냥 두고 있다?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여당이든 야당이든 다 썩어 문드러진 게 아닌가. 경찰, 검찰 다 썩어버리고 교육부, 뭐 식약처, 보건복지부, 양주시청, 양주경찰서, 뭐 경기북부경찰청, 경기도청 모두가 썩어버린 게 아닌가. 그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이 거짓 신인을 필두로 해가지고 이 청문회, 이 특검이 반드시 필요하다. 경찰과장이 많이 도와줘. 이거 방송에서 피디수첩에서 터트려도 이거 그 다음에 후속 조치가 없잖아요. 후속 조치가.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